Why do I make things complicated?
맥가이버의 이번 branded 리뷰는
Why do I lose all my control?
이제는 없으면 안 되는 마스크인데요.
I keep on letting my bad habits.
구독 방식으로 주기적으로 교체 알림과 무료 배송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정기구독으로 회원가입 시 첫 달은 선착순 삼천 명에게 하드케이스까지 주니까 마스크에 필터 또 하드케이스까지 구천팔백 원으로 거기다 무료 배송까지 되는 거죠. 또 다양한 패키지가 있어서 커플 패키지 또는 패밀리 패키지로 온 가족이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. 패밀리 패키지는 추가 할인까지 적용이 되면서 매월 삼만 삼천삼백이십 원으로 온 가족이 마스크를 안심하고 쓸 수 있다고 하거든요. 추가적으로 첫 구독 시 이 하드 케이스를 무료로 증정하니까 혜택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
Cause I wanna be close to you.
차별점이라면 세계 유일의 반영구적인 초냉감 폴리에스터 원사 아스킨을 사용해서 착용했을 때 시원하기도 하고 또 유브이 구십구 퍼센트 차단 등의 장점이 있는데요. 통기성이 뛰어나서 편한 호흡이 되기도 하고 또 신축성이 정말 뛰어나서 이렇게 늘려봐도 원래 모습을 유지하더라고요. 새로 출시된 민트, 핑크, 네이비 컬러가 정말 예쁜데다 밀착이 제대로 되는데 얼굴에 맞춰서 딱 붙으니까 틈새 없이 말끔하게 라인을 살려줬거든요. 놀랐던 점이라면 봉제선이 없어요. 대부분 거의 모든 제품에 봉제선이 있어서 툭 튀어나와 있는데 이 CLA 마스크는 국내 최초로 레이저 커팅 방식의 초음파 융착 기술을 쓰면서 핏감도 살려주고 또 어느 각도로 봐도 정말 예쁜 거죠. 실제로 착용을 해보면 귀가 전혀 아프지도 않고 또 얼굴을 압박하지도 않아서 장시간 착용해도 전혀 부담이 없더라고요. 거기다 백 퍼센트 국내산으로 가공부터 유통까지 국내에서 모두 끝내는 데다 세척도 여러 번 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. 확실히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참고로 수명을 훨씬 더 늘려주는 이 입체형 마스크 필터도 있는데요. 쓰리디 구조로 마스크와 입 사이의 공간을 확보해주는 역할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숨을 쉬기가 편하고 말을 자주 할 때도 불편하지 않은 거죠. 이 필터는 초극세사 섬유, 그리고 melt blown 필터, protective cover까지 삼중으로 만들어져서 미세먼지를 잘 걸러준다고 하거든요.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국내산이라 믿음이 가기도 하는데요.
이렇게 좋은 마스크와 필터를 보관할 곳이 없으면 안 되겠죠. 식사를 하거나 또 잠시 마스크를 벗어둘 때 주머니에 구겨 넣거나 아무렇게나 놓아두면 오염되고 손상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전용 하드 케이스가 있는데 넣고 빼기도 쉬운 데다 착용하다가 바로 보관할 때 습기 때문에 균이 자랄 수도 있어서 항균, 제습, 탈취 기능까지 더했다고 하더라고요. 국내 유일의 천연 소재 제습 및 탈취 제조 방법으로 특허 인증까지 받았다고 하니까 이렇게 삼 종으로 구성하면 더 이상 마스크 걱정은 없는 거죠.
Yeah, I need you to breathe. Without you, I'm lost.
이 제품을 보니까 그동안 마스크를 아끼려고 일회용 마스크를 몇 번씩 사용했던 저에게 미안하기도 했는데요. 패션 마스크 자체가 상당히 비싸기도 하고 또 거기다 필터가 열다섯 개나 포함되었다고 하면 가격이 걱정되는데 구천팔백 원에 무료 배송까지 된다고 하니까 상당히 괜찮았거든요. 꼭 구독이 아니더라도 쇼핑백까지 더해서 선물용으로도 정말 많이 선택하신다고 하니까 두 가지 사이즈랑 키즈용 마스크까지 고려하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마스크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. 이 제품에 대해 그리고 구독 서비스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 속 링크를 통해 알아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보세요.
Work it out, yeah. Only time will tell. Ooh, only time will tell. Ooh, tell. Ooh, work it out. No, I know what is on your mind. I think it's time to speak.